안녕하세요. 진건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을 공부할 건데요. 비동사 의문문은 이미 공부했기 때문에 의문사가 무엇인지, 의문사의 기본 성질이 어떤지를 중점적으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의문사가 뭔지 알아야 되겠죠? 의문사는 우리말에 언제, 어디서, 누가, 무엇을, 어떻게, 왜에 해당되는 말로서 우리가 질문을 할 때 사용하는 말이기 때문에 의문사라고 얘기합니다. 의문사 전체는 앞으로 공부를 해나가면서 다룰 기회가 있을 거고요. 오늘은 what, who, where, how 네 가지에 대해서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네 가지 의문사의 뜻을 같이 알아보도록 할게요. What, 무엇, what, 무엇. Who, 누구, who, 누구. Where, 어디에, 어디로, 어디에서. Where, 어디에, 어디로, 어디에서. How, 어떻게, how, 어떻게. 이런 의문사는 비동사 am과는 줄여 쓸 수 없고 are과는 줄여 쓸 수는 있지만 격식에 맞지 않는 말이라서 우리는 여기서 다루지 않도록 하고요. is와의 줄임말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am이나 are과의 줄임말은 없고 is와의 줄임말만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Is와의 줄임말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What is는 what, what. Who is는 whose, whose. Where is는 where's, where's. How is는 how's, how's. 이렇게 줄였습니다. 이런 의문사는 꼭 기억해야 할 성질이 있는데요. 의문사는 항상 문장 맨 앞에 온다는 겁니다. 또 의문사를 사용하는 질문에는 yes 또는 no로 대답할 수 없는데요. 이건 너무 당연한 것이죠. 예를 들어서 What is this? 이것은 무엇이니? 이렇게 물어봤는데 Yes, it is. 네, 그렇습니다. No, it isn't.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렇게 대답할 수는 없죠. Yes, no가 없이 그냥 It's a cat. 그것은 고양이입니다. 이렇게 대답을 해야 자연스러운 대화가 되는 것이죠.
이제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살펴볼까요? This is a pen에서 의문문을 만들려면 주어와 동사의 순서를 바꾸면 됐었죠? 그러면 Is this a pen? 이것은 펜인가요? 라는 말이 되고요. 우리가 하고 싶은 말은 이것은 무엇인가요? 라는 말을 하고 싶은 것인데요. A pen을 몰라서 물어보는 거니까 a pen을 무엇이라는 뜻의 what으로 바꾸어서 의문사의 성질에 따라 문장의 맨 앞으로 가져다 놓으면 What is this? 이것은 무엇인가요? 라는 뜻이 되죠. 이 문장을 살펴보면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은 의문사가 맨 앞에 나오고 그 다음에는 의문문 순서인 비동사 다음에 주어가 나오는 순서가 됩니다. What is this에 대한 대답은 this를 it로 바꾸어서 It's a pen. 그것은 펜입니다. 하고 대답을 하면 됩니다. 다른 의문사도 모두 똑같은 과정을 거쳐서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을 만들게 되는데요. 이번에는 누구라는 뜻의 who를 사용하는 경우를 볼까요? They are your sisters. 여기에서 의문문을 만들면 주어 동사를 바꾸어서 Are they your sisters? 가 되고요. Your sisters를 몰라서 물어보는 거니까 your sisters를 누구라는 뜻의 의문사 who로 바꿔서 문장 제일 앞으로 보내면 Who are they? 그들은 누구인가요? 라는 뜻이 됩니다. 대답은 They are my sisters. 그들은 내 여동생들입니다. 라고 대답을 하면 되겠죠. 이번에는 의문사 where를 사용하게 되는 경우를 살펴볼 건데요. 과정은 똑같습니다. Bob is at home 에서 주어와 동사의 순서를 바꿔서 밥은 집에 있나요? 라는 뜻의 의문문을 만들면 Is Bob at home? 이 되고요. At home이 집에 라는 뜻으로 where에 해당되는 말이기 때문에 at home을 where로 바꾸어서 문장 앞으로 갖다 놓으면 Where is Bob? 밥은 어디에 있나요? 라는 뜻이 됩니다. 대답할 때는 명사인 Bob을 대명사 he로 바꾸어서 He is at home. 그는 집에 있어요. 라고 대답하면 됩니다.
이번에는 어떻게 라는 뜻을 갖는 how를 쓰는 경우입니다. Your mother is fine 해서 주어와 동사의 순서를 바꿔서 의문문을 만들면 Is your mother fine? 당신의 어머님은 안녕하시지요? 이렇게 되고요. Fine을 어떻게 라는 뜻의 의문사인 how로 바꾸어서 문장 앞으로 보내면 How's your mother? 당신의 어머님은 어떻게 지내시나요? 라는 뜻이 됩니다. 대답은 명사인 your mother를 she로 바꿔서 She's fine, thanks. 저의 어머님은 안녕하세요. 라고 대답하면 됩니다. 뒤에 thanks는 감사합니다 라는 뜻인데요. 여기서는 상대방이 안부를 물어본 것에 대해서 감사합니다 라고 의례적으로 붙이는 말입니다. 앞에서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을 만드는 과정을 알아봤는데요. 의문사가 나올 때마다 그 과정을 생각하면서 말하거나 글을 읽을 수는 없습니다. 과정을 설명한 것은 여러분이 궁금해 하실 것도 같고 또 응용력이 생기라고 해본 거니까요. 예문들을 많이 읽어서 우리말처럼 자연스럽게 말할 수 있도록 연습해야 합니다. 여기서는 간단하고 대표적인 문장 몇 개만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같이 읽어볼까요? What's that? What's that? It's an ambulance. It's an ambulance. What is John? What is John? He's an engineer. He's an engineer. 두 번째 문장에서처럼 사람에 대해서 what으로 물어보면 직업을 물어보는 겁니다. Who is that man? Who is that man? He's Tom. He's Tom. Who's that woman? Who's that woman? She's my mother. She's my mother. Who로 시작하는 질문은 첫 번째 문장에서처럼 이름이나 두 번째 문장에서처럼 관계를 물어보는 것입니다. Where are the cars? Where are the cars? They're in the parking lot. They're in the parking lot. Where는 어디라는 뜻으로 장소를 물어보는 말입니다. How's John? How's John? He's fine, thanks. He's fine, thanks. How는 어떻게 라는 뜻으로 다양한 경우에 쓰이는데요. 여기서처럼 How's John? 하고 물어보면 안부를 물어보는 말입니다.
오늘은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을 공부했는데요. 어떻게 재미가 있었나요? 다음 영상에서는 이번 시간에 공부한 것을 복습하는 연습 문제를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수고하셨습니다.